어? 너 우리 모델 한번 할래? 아, 둘이 같이 있었는데, 거기 똑같이 앉아 있었는데. 여기 바지락 있나 하고 들어와 봤는데 깜짝 놀랐네, 여기 왔다가. 아니, 이 녀석이 무슨 다리 같은 게 보여가지고 이게 뭔가 하고 이렇게 다리를 건드렸더니 머리가 쑥 나오는 거야. 어이구, 뭐야? 이게 문어야? 쭈꾸미야? 쭈꾸미 아니야? 어이, 쭈꾸미인데 이거 완전히 사이즈가 어마어마한데? 이야, 이 큰 사이즈의 쭈꾸미도 있네, 이렇게. 야, 이거 어마어마하구나, 사이즈가. 이렇게 나 문어인 줄 알았네, 이거. 야, 이게 <laughs> 야, 아니, 너 생각도 안 했는데 너 다리 하나가 근데 잘라졌어. 아이고, 참나, 이거 웃기네. 이거 담아야 되겠네. <laughs> 아니, 너는 왜 안 먹어? 너는 왜 안 먹어? 아, 지금 이거는 그 간재미를 이제 제가 그 직접 잡으시는 분한테 이제 제가 가서 보길도에 가서 제가 그걸 가져온 거고, 손질을 이렇게 깨끗하게 다 했죠. 그래서 한 반나절 이상 하루 가까이 이제 건조를 시킨 거거든요. 이제 물기가 그래서 많이 없어요. 그래서 지금 3마리씩 여기다 이렇게 넣어서 지금 전부 3마리씩 넣었습니다. 지금 8봉지예요. 이게 뭐냐면 택배 상자에다가 가기는 한 번에 다 넣어서 가는데 거기서 나눠 가지시는 거죠. 왜냐면 택배비를 줄이기 위해서 그분들이 거기서 각각 이렇게 8분, 그 다음에 이제 요거 하나는 요거는 밖에다가 건조를 전혀 안 시킨 거예요. 그러니까 손질해 가지고 이거 썰어서 이제 무쳐서 드신다고 해갖고 이제 한 분께 또 있습니다. 그래서 총 9분 거거든요. 그래서 제가 이제 아이스팩도 놓고 해서 포장을 해서 이제 보내는 작업을 제가 하고 있습니다. 아이스팩을 또 이렇게 그래서 신선도를 유지하기 위해서 최대한 신경을 쓰고, 지금 또 계절상 그렇게 또 더울 때가 아니기 때문에 훨씬 좋습니다. 그래서 아이스팩도 한 3개 정도 이제 넣으려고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